스솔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좋은 총이라고 하면 어떤 총을 떠올리실 겁니까? 보통이면 마크 16 또는 우가3라고 말할 겁니다. 근데 우리가 평소에 말하던 우가3는 사실 정식 명칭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럼 왜 스솔에서는 우가라고 불리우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우선 이 총의 이름은 AUGA3, 발음상 어그 A3입니다. 근데 왜 스솔에서는 우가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정확하진 않지만 출시 당시에는 어그 A3라고 많이들 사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이 불편했던지 어떤 언어 마술사분께서 띄어쓰기를 제외시키고 명칭을 우가3라고 사용했던 거죠. 그 영향이 매우 컸던지 사람들은 점차 우가라는 명칭을 쓰기 시작했고 지금의 우가 또는 아우가가 됐던 것이죠. 우리나라는 어려운 단어나 불편한 단어를 쉽게 줄임말이나 초성단어로 만들기를 잘합니다. 그래서 그런 건지 우가3라는 유례없는 신단어가 생긴 것이죠. 총을 많이 사랑하시거나 밀덕분들께선 많이 속상해하시거나 불편해하시지만 어떡합니까? 스솔에선 우가가 입에 착착 달라붙는데 말이죠. 자, 이렇게 어그 A3에서 우가가 된 우픈 사실을 알아보았고요. 앞으로 저는 우가도 사용할 거지만 정식 명칭인 어그 A3도 같이 사용할 겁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안녕!